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 앙상블 봤어.
<laughs> 자, 어느날 머글이 이제 빠순이로 회귀를 했습니다. 일단은 누군지 아시겠죠?
<laughs> 보인다.
제 첫 아이돌은 이제 2D거든요. 바로 앙상블 스타즈라는 리듬 게임을 하게 됩니다.
아, 미치겠네.
거기에서 이제 크레이지 비라는 그룹을 보게 되는데요. <laughs> 제가 이분한테 빠졌습니다. 이 가운데 린네라는 사람한테.
누구 닮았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현질을 하게 됩니다. 제 첫 현질 막 3,000원짜리 8개.
와.
와, 진짜 잘생겼다, 쟤.
그리고 지금은 이제 코가 랭크 48렙이고요. 이제 하도 안 들어가서 restart.
저 그거야, 오징어 게임.
뭐? 아니.
저 오징어, 아니, 아니야. <laughs> 야, 똑같이 생겼어.
<laughs> 아니 근데 맞잖아. 일단은 이렇게 했는데 이제 2D에 질리게 됩니다. 그리고 3D를 만나야 되죠. 이제 2PM 준호,
와, 이거 인정이지.
아,
야, 조이스.
김은솔, 이 해야의 직캠 완전 레전드예요.
진짜 잘생겼어.
이거 546만에 이거에 보고 빠지게 됩니다.
미치겠다.
하지만
와,
90년생 제가 태어나기 전에 데뷔를 했어요.
야,
그래가지고 이제 너무 힘들어. 이제 덕질하기. 그래서 이제 다른 사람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진짜 힘든데.
2022년 6월 27일 아스트로를 좋아하게 되죠.
아,
제 최애는 문빈이었습니다. 어떤 한 드라마를 보고 아, 이 남자 누구지? 하고 찾아보아. 근데 너무 잘생겼어. 그래서 빠졌어, 아스트로에. 그래서 이때 첫 덕질도 하고 앨범도 사고 이제 콘서트도 가고 이러면서 인생 첫 덕질을 하게 됩니다.
진짜?
근데
아, 맞아.
제 차에 민혁이가 네, 이런 사건이 일어납니다.
어, 음.
하지만 저에게는 아직 문빈이 남아있어요.
그치, 그치. 최애가 남았잖아.
이제 이 사건이 또 터지게 됩니다. 그래서 멘탈이 반쯤도 아니고 그냥 싹 다 나가요.
4월 19일 생일
이렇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한 일주일 동안 밥도 못 먹고 계속 슬퍼했어요.
어떡해. 진짜, 이거 뭐 말을 할 수가.
그 다음에 이제 2022년 그때 아스트로를 좋아했을 때 워너원에 한번 빠졌었거든요. 배진영에 빠지게 됩니다.
잘생겼다.
근데 이때는 CIX라는
야, 미쳤다. 장발 뭐야, 저거?
아, 맞아, 맞아.
그룹이었거든. 근데 CIX 탈퇴 배진영. 근데 저는 나쁘지 않아요.
맞아, 저거 맞아. 한때 저랬었다.
이걸 보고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응, 응, 응.
이 C9 나갔으니까. 그리고 이제 그 문빈 그 사건을 잊고 이제 보이즈 플래닛이 그 아스트로 좋아할 때 했었는데 이제 이 남자한테 한 표를 내주게 됩니다.
잘생겼다. 잘생겼다.
근데 좋아하진 못했어요. 이제 데뷔 이제 발표하고 순위 나고 나서 그래서 이제 2023년 7월 10일 데뷔할 때, 딱 데뷔 날짜에 입덕한 겁니다. 바로 이 심리키 씨.
야, 뭔가 부티나 얼굴에서.
팬콘도 가고 막 제 생일도 이제 제베원 케이크와 이제 시그도 사고 응원봉도 사고 막 예판도 하고 엄청 많은 돈을 쏟아부었습니다.
열렬히 했다.
이 아이돌에게.
그래, 그래 보인다.
제일 많이 좋아하는.
아.
그러다가 어떤 한 분이 이제 영통 팬싸에서 어떤 발언을 하셨더라고.
네.
에이 설마 안 믿었죠 처음에는. 그래서 그냥 계속 좋아하게 되는데 여론은 이제 김지웅이 욕한 걸로 넘어가게 되면서 제 마음은 떡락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laughs> 이 발언을 하게 되고 이제 저는 이제 김지웅에 대한 애정은 싹 다 없어지고, 하지만 저에게 아직 니키가 남아있어.
그러네. 그치.
너무 잘생겼어.
야, 인형 같다.
얼굴 때문에 이제 탈덕을 할 수 없어. 하지만 최애가 차별을 당합니다.
아,
너무 슬프죠? 그래서 개빡쳐가지고 이제 탈퇴를 <laughs> 하게 됩니다.
견딜 수 없어.
그래서 다 팔아요. 다 팔아요.
어허. 야, 저기 아스트로 떠있는 거 너무 슬퍼.
응원봉도 팔고. 근데 이제 작년 동안 이제 한 번도 돈을 안 쓰고 살았습니다.
음.
이제 2024년 7월 1일
나온다, 나온다.
보냉도가 나타나게 됩니다. 얘는 처음부터 데뷔한 지 3일째 되는 날에 처음 알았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그냥 관심이 없었어. 근데 예삐라는 인물이 나타납니다.
귀여워. 귀여워.
목소리가 진짜 좋아요. 그래가지고 원래는 저는 다 비주얼만 보고 이제 입덕을 하는데 처음으로 노래만 듣고 입덕을 하게 됩니다. 이때 시험 기간이었는데 시험 기간이라서 모카타를 자주 들었습니다. 그리고 꼭 알아두셔야 하는 게 이제 자컨. 자컨이 정말 재밌습니다. 이거 한 번만, 한 번만 봐주세요.
진짜 재밌어요.
홍보대사네.
진짜 한 번만, 한 번만. <laughs> 그리고 이제
와, 이거 진짜
아이고야, 미쳤다.
운학이 세레나데.
레전드야.
진짜 레전드 직캠. 세레나데 운학이가 칭말친신 아시나요? 거기에 빠져가지고 직캠을 하루에 3번씩은 보게 됩니다.
윤호 직캠 안 나네, 나. 아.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은 이제 운학이를 좋아하고 있고 이제 최애를 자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일단 이 귀여운 얼굴에 못지않은 키가 182, 그리고 덩치도 제일 커요. 그리고 음색이 장난 아니야. 그 운학이 누구 없소 한번 들어보시면 진짜 진짜 음색이 엄청 좋은 걸 <laughs> 그리고 그 학석가이즈 라이브 아십니까?
아, 캡틴 오 같아.
알죠? 와, 거기 진짜 잘생겼는데.
거기에서 잘생겼다고 말을 하는데 너무 부끄러워해. 진짜 그게 걔 맞돌이.
그리고 이제 제육볶음을 좋아하잖아. 근데 만들진 못해.
아, 남들
그게 또 맛돌이.
미쳤네.
이제 끝.
너 지금 억누르고 있지, 지금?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많이 참았어.
춤도 잘 추고 이제 올라운더 올라운더.
오케이, 오케이.
올라온다.
올라온다.
이상입니다.
이외에도 저에게 많은 행복을 주신 필스 리노, 황민현, 엔하이픈, 이동열 님들에게 제 인생에 나타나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